가봅시다. 여기가 산길인 것 같은데? 우! 거미, 거미. 야, 이 새끼야. 뭐야, 갈림길? 야. 와, 씨. 와우. 와우. 이거 맞아? <laughs> 이쯤 지도를 한번 봐서 맞게 가고 있는지 봐. 씨, 지피에스 못 잡아, 씨. 아, 맞는 것 같아요. 와, 삼분의 일 왔네. 어, 거미줄. 물소리 들린다. <laughs> 물소리 들려. 와, 씨. 완전 경사. 도착.
뭐야, 그 원통이네.
자, 지금은 칠월 팔일 화요일 새벽 세 시입니다. 오늘 연차 쓰고 낚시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마도입니다. 마도는 제가 한 두 번째 오는 건데, 작년에 한번 잠깐 초입에서 낚시를 잠깐 했다가 철수를 했었는데 오늘 제대로 마도를 경험해 보려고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낮에는 낚시를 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새벽에 우럭 낚시를 시작으로 해서 오전 피딩 보고 철수하는 쪽으로 한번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팔분의 삼의 야마데스 원. 오케이, 첫 캐스팅에 우럭. 일단은 우럭이 나옵니다. 우! 오케이, 시작하자. 짜잔. 사이즈가 큰 녀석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이즈.
오, 나이스 나이스. 히트. 와, 힘쓴다. 와, 입 열어봐. 놔줄게. 자식, 가라. 오, 뭐야?
Good 사이즈.
킵 사이즈. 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짜잔. 나이스. 오, 킵 같은데? 이야, 이야, <laughs> 진짜 크다. 그래, 빨리 걸어요. <laughs> 먼저 준비하고 있었어.
당연하지.
어, 깨미를 준비하고 있었어. <laughs> 자, 지금 네 시 반인데 이제 슬슬 광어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지에 그럽웜 끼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광어야 나와라. 아이씨, 자, 이런지에 야마데스 원. 아, 아직 광어가 안 나왔어요. 아이씨. 쇼빠. 나이스! 있어, 뜰채! 모르겠어요. 광어다! 아닌데? 아, 진올! 광어다, 광어! 자. 나이스! 짜자잔! 광어 나왔습니다. 아, 왜 안 나오나 했네. 짜식. 너 나올 줄 알았어.
히트채비는 일 온즈의 야마데스 원. 뭔데?
광어.
진짜로?
요만한 거.
<laughs> 귀여워! <laughs> 진짜? 힘세?
오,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돌려줄게.
됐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온다 했잖아. <laughs> 어씨, 따라왔나 본데?
그런가 봐.
아. 자, 이번엔 일 온즈의 야마데스 펌프킨 그린이었나 이게?
일광, 일광.
아, 형이 이광이잖아. <laughs> 왜 이렇게 광어 취급 안 해요? 작다고 무시하는 거야? <laughs> 쇼파? 뺏으러 가야겠는데? 저건 내 거다.
봤어?
오케이. 아이씨, 뒤에 다 왔어.
아이고.
아?
터진 거야?
안 따졌어.
아,
왜요?
쪽파.
지금?
방금 던지자마자
그래요?
딱 물고 있더라.
물고 있었다고?
어. 따라와라, 따라와라.
그럼 내게 되겠네. 뺏어야지. 오씨.
왜?
쇼파.
그치, 있지.
아.
따라온다니까, 지금.
어, 여기 앞에 베이트 뛴다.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얘 따라온다고. 아, 진짜 근데 뺏어먹네.
아! <laughs> 형님, 제가 뺏어 먹는다 했죠?
어?
<laughs>
아,
오케이. 터졌다고? 자, 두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 와, 사이즈가 더 좋아졌어요. 후. 형님 어때요? <laughs> 집어는 형님이 하고. <laughs> 자, 오늘도 삼 광 가보자. 삼 광 갔다가 오 광까지 가보자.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다. 사이즈. 뜰채, 뜰채! 뜰채가 뒤에 있어. 그, 도와줘! 도와줘! 안 돼! 털리지 마! 안 돼! 털리지 마! 여기 있어!
뭐야? 그렇구네, 그냥 이거.
항상 뜰채. 오케이, 나이스! 짜잔! 삼광했습니다. 오늘도 삼광했어. 따치고. 진짜? 어. 예. 와.
야, 사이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뜰채, 뜰채. 오케이. 왜? 빠졌어?
여에 쓸려서 떠섰어.
드랙 풀지 마!
아.
왜 드랙 풀었어?
아.
아, 그런데 깨미에 걸어놨던 광어 한 마리가 탈출했어요. 아까워라. 또 잡으면 되죠. 아씨.
나이스! 아, 빠졌어! 아, 물어, 다시 물어. 아, 사이즈 좋았는데. 다시 한번. 자, 집중해서 바닥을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물빨 세다.
네. 지금 나올 것 같아, 더. 걸었다! Nice! Reaction bite!
뚫채?
어, 제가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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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사광.
와, 사광이래.
와, 쟤, 뭐야, 이거?
멸치.
멸치.
멸치 아니야?
와, 지금 이거.
어.
자, 이 녀석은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와라.
가라. 잘 가.
물어라.
나이스. <laughs> 뜰채 필요해? 작다. 어, 작다, 작다.
작아, 작아. 아까 걔 아니야?
애광. <laughs> 너 방금 놔줬는데 왜 다시 물었어? 이 욕심쟁이. <laughs>
아!
안 되겠다. 씨, 빨리 원 바꿔야겠다. 형님 빨리 잡아야 안 그러면 나한테 뺏긴다.
아, 따라와, 빨리.
<laughs> 조조해진다.
오케이. 아, 봤어. 아, 아, 진짜. 이제 내 거다. 봤죠? 아, 빠졌어. 아, 진짜. <laughs> 내가 뺏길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뺏길 것 같아. <laughs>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안 돼. 자, 오강! 오강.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드디어 오강을 성공했네요. 후. 아씨.
분명히 안에 더 있을 것 같아. 아이고. 하... 지금은 여섯 시 사십구 분, 일곱 시인데 그러면은 간조 두 시간 전? 음? 이론지의 빅솔트 그럽웜 워터멜론. 자, 가자. 나이스. 아유, 귀여워라, 씨. 띠리리. <laughs> 짜잔. 귀여워라. 자식. 고맙다. 손맛은 좋았다. 가라. 육광. 간다. 내가 간다. <laughs> 진짜? 나이스! 나한테 뺏길까봐 먼저 갔지. <laughs> 자, 또 광어 체포하러 가자.
와, 나이스. 아, 씨, 터졌어. 여기 쓸렸어. 아, 이 앞에. 아, 여기 간다. 광어 간다. 아, 광어 요만했어. 앞에 수중여에 긁혀가지고 쇼크리더가 터져버렸습니다. 아깝네요. 아, 사이즈 좋았는데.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이야.
Nice! Nice! 슈! 안 돼! <laughs> 짜자잔! 실광! 비록 작지만 광어입니다. 그... 자, 팔자 돼서 만나자. 차. 후. 와이씨. 뜰채 필요해요? 와, 크다! 나이스! 야, 미쳤다! 감사합니다. 오길 잘했죠? 안 오, 어? 괜히 왔다 그랬잖아, 아까. 오길 잘했어요, 안 했어요? 아, 진짜. 자, 지금은 열 시 반이거든요. 해가 뜨니까 더워서 낚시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철수하려고 합니다. 자, 후. 오늘 우럭이랑 광어랑 재밌게 놀다 돌아갑니다. 후. 아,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더우니까 더울 때 무리해서 낚시하지 마시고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